캠핑 모드로 세팅을 하고, 제가 보통 여름에 할 때는 이십일 도 맞춰 놓거든요. 근데 이십이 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? 우선 이십이 도로 해보고, 음, 좀 이따 다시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빵도 해야겠죠? 아마도? 자동으로 하지 말고 단계는 이 정도로 해가지고 지금 이십이 도로 맞춰놓고 지금 벌써 오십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캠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이렇게 들어와서 이제 자려고, 어, 뒤쪽에 이제 누웠는데, 뒤쪽에 누우면, 자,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널널하게 많이 남거든요. 지금 이렇게 누운 상태에서 사실 앞에 모니터 터치하기가 상당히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보이세요? 이 모니터 터치하는 걸 샀습니다. 불을 좀 켜고 보여드릴게요. 얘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늘어나요. 뒤쪽에서 이렇게 이제 누우셔가지고 주무실 때 손가락으로 진짜 터치하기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얘로 누운 상태에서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지금 터치, <laughs> 그러면 노래 들으실 수 있고 굉장히 유용하니까 차박하실 때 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럼 오늘은 귀멸의 칼날을 보면서 자야겠네. 보자. 아, 여러분, 제가 자다가 자다가 중간에 깨가지고, 왜냐면은 한참 잤는데 한참 잤는데 세상에 열 시밖에 안 된 거예요. 온도를 좀 보여드리면은 지금 바깥에 영하 일 도예요. 영하 일 도. 그래서 제가 이십이 도로 해놓고 자다가 지금 이 이십칠 도로 올렸거든요. 왜냐면 이십일, 이십일 도로 해놓고 자니까 너무 추운 거예요. 겨울에는 조금 더 올려가지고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맨 처음에는 발이 너무 시려웠는데 이십칠 도로 하니까 전반적으로 발까지 너무 따뜻.